네. 아유, 고생들 많습니다.
이쪽에서
아, 예, 예. 고맙습니다.
사실 선고 결과가 나왔는데 좀 의원님 입장에서 좀 어떻게 받아들이시고 또 계획은 어떻게 잡고 계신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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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글쎄, 좀 납득하기가 어려운 판결이 돼서 와서요.
앞에 좀 나오세요. 핸드폰.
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뭐 일단 좀 항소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글쎄요, 요새 뭐 사회 각 분야에서 좀 이 납득하기 어려운 일들이 계속 일어나다 보니까 뭐 계속 이렇게 좀 일이 꼬이네요. 그래서 당장은 좀 제가 받아들이기가 어렵고요. 아직 뭐 지금 이제 1심만 끝난 거니까 고등법원에 항소해서 제대로 한번 다퉈보겠습니다.
어떠세요? 특히 이 재판부는 저 내용 전체에 대해서 다 유죄를 인정하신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
네. 글쎄 그것도요. 저는 뭐 그렇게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고 있었고 그것도 그런데다가 또 뭐 양형도 그렇게 된 것에 대해서는 정말 좀 납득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글쎄 뭐 이제 1심이 이렇게 됐으니까 2심에서 제대로 한번 또 다퉈봐야 되겠죠. 뭐.
어떤 부분이 좀 그래도 문제가 있다고 좀 생각하시는지 그건 좀 말씀해.
글쎄요, 뭐 이게 이제 재정 신청이 인정돼서 온 사건이다 보니까 법원에서 좀 거기에 대해서 좀 부담을 갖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하고 뭐 하여튼 좀 검토를 해봐야 되겠습니다.
앞에 핸드폰 좀 치워주세요.
어떠세요? 좀 신경 뭐 항소 여부랑 한번 종합적으로 한번.
아, 뭐, 네, 이거 좀 뭐 하여튼 착잡하네요. 요새 하여튼 계속 뭐 일이 이렇게 좀 잘 풀리는 게 없고 이렇게 돼서 우리 또 지역 구민들에게도 조금 제가 좀 면목이 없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빨리 이런 좀 여러 가지 혼란을 좀 마무리를 하려면 항소를 해서 2심에서 빨리 제대로 한번 다퉈보겠습니다. 자, 이 정도 하고. 아이, 한번 제가
자,
알겠습니다.
들어가세요.
그래요.
들어가세요.
수고들 했어요.